오, 뭐야 여기.
우와.
야, 헬리콥터랑. 오, 장난 아니야. 구경하고 가자.
네.
이거 타볼 수 있나봐. 한번 타보자. 기분이 어때?
신기해요.
우와, 뉴욕 아파치다. 이야, 여기서 발사되는 건가 본데?
네.
맨날 티비로만 봤는데. 자주포, 자주포. 우와, <laughs> 엄청 길어.
예, 그래서 그런 설명을 일단 드리고 싶어요.
이제 그 주포 기름포인데 포가 뻥 하고 나가게 그 흙먼지나 이런 것들이 이제 주포 안으로 이제.
우와.
오, 안내도 보고 있어?
안녕. 네.
<laughs> 와, 멋있다. 와, 이 차 세계대전에 사람 많이 죽은 줄 알았지만, 와, 이렇게 실제로 숫자로 보니까 진짜 장난 아니다.
음. 오.
<laughs> 뭐야? 또 해? 두 개 나란히 됐어. 색칠에 푹 빠진 뉴욕이.
저기 탱크 움직여요.
아, 이거 타보는 거 했네. 제가 이렇게 혼자 다니는 거야.
아, 예, 여기 아니, 저기, 저기.
야, 터치하니까 동물 나온다.
검정색 그거 하는 거.
우와, 여기 뭐야.
우와.
오, 오, 어, 꽃 핀다, 꽃 밟으니까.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. <laughs> 우리 제주도 밟고 건너가자. 으차. 멋있다.
목말라요.
어, 음료수 하나 마시러 가자.
네.
색깔 예쁘다.
음.
엄청 크다, 야. 맛있어?
음.
뉴욕아, 먹었으니까 이제 또 구경하러 갑시다.
네. 네.
고고!
고고.
야, 우리가 육 위다. 지금 우리가 근데 아마 올해는 더 많이 팔아서 점점 올라갈 거야. 우와.
이걸 피해서 지나가야 하는 건가?
벌써 걸렸어?
네, 아, 네, 진짜 마지막.
<laughs> 그냥 건너.
난 여기로 갈 거야. 실증만 밟기. 국방체험관 가고 싶어요.
가자, 가자.
네.
그렇게 빨리 가고 싶어? <laughs> 체험하고 싶어?
<laughs> 네.
총 본 적 없지?
네.
군복 입어보고 싶어?
아니요.
<laughs> 우와.
나 조종하는 거.
오, 착륙, 착륙.
어, 오!
<laughs> 아, 추락하겠어. 무인항공기래. 어, 이건 드론. 야, 엄청 크다. 수소 드론이래, 수소. 이렇게 큰 드론 본 적 있어?
어, 아니요. 책에서만 봤어요.
책에서?
음.
와, 방탄 엄청 무겁지?
네.
<laughs>
헬멧도 무거워요.
할매. 뭐가?
파란팀 득점수 성공하셨나요?
몇 대, 몇 대 몇이에요?
축구하는 로봇인가 보다.
지금 점수는 이 대 이입니다. 이 대 이.
신기하다. 이상 없습니까?
네.
<laughs>
현대자동차 그룹의 무인 자율주행 차량 에이치알 셰르파를.
아빠도 이거 전투식량 많이 먹어봤어. 지피에 있을 때 비 와가지고 보급로 끊겨가지고 그때 비상식량으로 먹어봤어. 류가 이거 막사 텐트 엄청 크다.
여기서 잠자는 거예요?
어, 여기서 잠자지.
음.
저 안에 사람이 있던데?
아.
한번 봐봐, 가서. <laughs> 웬 여군복이야? <laughs> 아빠 군대 때보다 많이 좋아졌다. 류가, 아빠 군대 있을 때 대장급까지 봤어.
네? 아빠가요?
어.
어.
아빠 지피에 있을 때 와가지고 같이 사진도 찍고 했거든.
네. 아.
말씀하세요.
너 못생겼지?
어머, 어딜 봐서 못생겼어? 쿵치쿵.
<laughs>
이것만 밟아야 돼요.
그럼 누가 정한 거야?
제발.
<laughs> 아, 이거 처음부터 우리 했었으면 좋았을 텐데.
그러니까요.
아쉽네.
자, 여섯 분이 선생님하고 선생님하고 가위바위보 할게요.
오, 해물라면. 지금 리허설 중이래.
아, 술래잡기 합시다.
<laughs> 도망가! <laughs> 뉴욕아, 여기 뭐 하는 데인지 알아?
잡았다. 네. 어, 사격하는데요.
어, 사격하는 곳인데 서바이벌 체험장이라고 그래서 서로 편 먹고 상대방 공격하는 거야. 뉴욕아, 총소리 들려?
네.
여기다, 여기. 소리 엄청 큰데 괜찮겠어?
네.
<laughs> 오, 다 맞췄어. <laughs> 어땠어?
네. 재밌어요.
재밌어?
네.
귀 안 아팠어?
네.
야, 사격 실력 있는데?
주황색이 맞춘 거예요?
어, 주황색 맞은 거야. 중상.
음, 빨간색은 뭐예요?
빨간색이 사망. 잘했어. 여기는 상설 무대인데 체험할 수 있는 부스들이 있어요. 오늘은 이제 오픈을 안 한 것 같은데, 어, 나중에 오픈하면 재밌을 것 같아요.
끈 조절 좀 할게요.
잘했어. 안 무서웠어?
네.
아, 잘하네, 생각보다. 다른 것도 해볼 거야?
네.
세 줄하고 두 줄 뭐가 더 어려웠어?
네. 비슷했어요.
비슷해?
네.
음, 외줄은 왠지 쉽지 않을 것 같아.
네.
예나 괜찮아?
어,
아이고, 우리 예나도 같이 와서 구경했으면 좋았을 텐데.
구경 잘하고 있어?
어, 잘하고 있어.
오빠 빨리 와.
아빠 빨리 올게.
오빠 빨리 오세요.
어, 빨리 갈게. 잘 쉬고 있어?
빠빠.